여러분, 혹시 허리가 뻐근하고 깊숙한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특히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심해진다면 요추 분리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요추 분리증은 허리뼈 뒤쪽 척추의 연결 부위인 협부에 아주 미세한 금이 가거나 깨지는 질환입니다. 마치 머리카락 굵기만큼 뼈가 갈라지는 것이죠. 주로 척추에 스트레스가 많이 가해지는 청소년 운동선수, 군인, 혹은 장시간 허리를 과도하게 젖히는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들에게서 흔히 발생합니다. 특히 허리뼈 중에서도 다섯 번째 요추, L 오에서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요추 분리증의 핵심적인 증상은 허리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통증입니다. 이 통증은 허리를 뒤로 젖힐 때, 즉 신전 동작을 할 때 더욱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X-ray 촬영 시 사선 방향에서 척추의 금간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며 CT 촬영을 통해 더욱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요추 분리증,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초기에는 활동량을 줄이고 허리를 과도하게 젖히는 동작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코어 근육과 둔근을 강화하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통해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진행된다면 보조기를 착용하거나 주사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아주 드물게는 척추를 고정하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을 위한 바이럴 팁, 신전 금지 vs 대체 동작 육십 초 루틴을 소개해드립니다. 허리를 뒤로 젖히는 대신 데드버그, 버드독, 브릿지와 같은 운동을 통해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허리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다리 저림, 근력 저하, 보행 변화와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신경근 압박을 의심해보고 반드시 전문가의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요추 분리증은 비교적 흔한 질환으로 인구 백 명당 약 영 점 오 명 정도가 앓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척추 분리증 환자분들을 위한 몇 가지 추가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초기 재활 단계에서는 허리를 뒤로 젖히는 동작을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또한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허리를 비트는 동작, 충격이 큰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 또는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의 지시를 따르십시오. 운동 강도와 횟수를 점진적으로 늘려나가야 합니다. 흡연은 뼈의 치유를 방해하므로 금연이 중요하며 정신적, 심리적 요인도 재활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요추 분리증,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